의원과 병원의 차이가 뭐냐? 그래서 병상 규모가 좀 달라요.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의 의원은 병상이 없는 곳이 많죠.
없죠. 네.
근데 병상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다 병원이 아니에요. 30병상. 그러니까 이건 병실이 아니라 병상.
네. 입원 치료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30 이상이 되면 병원.
네. 이상이면 병원이에요. 네, 그러니까 사실은 종합병원, 상급종합병원도 사실 큰 병원에 속하죠. 근데 그 중에서 종합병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게 종합이잖아요.
네.
이 뜻이 뭐냐면 일단 병상 기준은 100병상 이상이 돼요. 최소.
네.
그 다음에 필수과가 4개가 있어요. 우리가 하는 내외산소라고 하는 그 내과, 외과, 산부인과, 소아과를 갖춰야 돼요.
네. 네.
꼭 필수적으로. 그 외에 여러 과를 갖춘 곳이 종합병원입니다. 종합병원 중에서도 더 큰 병원이겠죠. 진료 과목이 20개 진료 과목 이상이 되고 그 외에 또 다른 세부 규정이 있습니다. 뭐 검사, 장비 등등 이런 세부 규정이 있지만 대체로 그런 경우를 상급 종합병원이라고 이렇게 해요.